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가 일주일째 네 자리를 기록했습니다. 수도권 확산세가 여전한 가운데 지난 한 주 동안 변이 바이러스 확진 사례만 오백삼십여 건 더 확인됐습니다. 특히 수도권에서의 델타 변이 바이러스 검출률은 한 주 만에 두 배 이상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수도권 확진자 비율도 삼십 퍼센트까지 늘어나며 전국적인 확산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티비에스 세븐 첫 소식 이은성 기자입니다.
오늘 영 시 기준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천백오십 명으로 일주일째 네 자릿수를 기록했습니다. 월요일 발생 기준으로는 역대 최다, 휴일 영향에도 여전히 천 명대를 유지하며 확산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감염 경로는 지역 발생이 천구십칠 명, 해외 유입이 쉰세 명입니다. 수도권 확진자는 칠백구십사 명으로 국내 발생의 칠십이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국내 발생 일평균 환자는 전주보다 오십일 퍼센트 증가했고 확진자 한 명이 몇 명을 감염시키는지 보여주는 감염 재생산 지수도 일 점 이공에서 일 점 이사로 올랐습니다. 지난 한 주 동안 국내 변이 바이러스 확진자는 오백삼십육 명, 이 중 삼백칠십사 명이 델타형으로 확인됐습니다.
주요 변이 바이러스 검출률은 삼십육 점 구 퍼센트로 나타났고 그중 델타형 변이 검출은 이십삼 점 삼 퍼센트로서 전주보다 증가하였으며 알파형 검출인 십삼 점 오 퍼센트보다 높았습니다.
특히 수도권의 델타 변이 검출률은 이십육 점 오 퍼센트로 직전 주보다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수도권에서는 젊은 층을 중심으로 주점과 음식점 등 다중이용시설에서 집단 발병 사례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무증상인 경우도 선제검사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최근 클럽이나 주점과 같이 밀집 밀폐된 공간에서 많은 사람들과 접촉하셨다면 증상이 없더라도 검사를 받으실 것을 적극 권고드립니다.
비수도권에서도 연일 삼백 명 안팎의 확진자가 나오며 확진자 비율도 삼십 퍼센트 가까이 늘었습니다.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이 시작되면 비수도권으로의 확산 속도가 더 빨라질 것으로 우려됩니다. 현재 추세라면 다음 달 중순엔 국내 신규 확진자가 이천 명을 넘어설 것으로 보입니다. 방역당국은 이번 사 차 유행은 지인이나 동료에 의한 전파나 동일 연령대 간 전파 비중이 높다며 사적 모임 제한과 마스크 착용 등 철저한 방역수칙 준수를 거듭 당부했습니다. 티비에스 이은성입니다.